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선한 일을 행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보통 세상에서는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이 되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일로 바빠집니다. 한 해의 나쁜 일은 잊고 좋은 일은 기억하는 이 송년회 모임으로 분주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교회력으로 보면 대림절은 한 해의 마지막이 아니라 한 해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력으로는 오늘부터가 새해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대림절은 대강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전에 사 주간을 의미합니다. 이 대림절은 빛의 절기의 시작입니다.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여 오신 것을 기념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절기입니다. 이 대림절의 예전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이라서 제가 이 후드도 보라색을 했습니다. 사순절도 보라색인데 그 의미는 다릅니다. 사순절의 보라색은 그리스도의 고난을 의미하고 상징하지만 이 대림절의 보라색은 예수 그리스도의 위엄과 권위를 상징합니다. 이 보라색은 왕의 색깔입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에는 빛의 절기라는 명칭에 맞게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초를 밝힙니다. 그러니까 사 주간 동안 초를 진한 색부터 옅은 색까지 그렇게 하나씩 불을 붙입니다. 대림절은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준비하는 시간이고 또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누구나 이때가 되면 한 해를 마무리하는 분주한 시간을 보냅니다. 지난 일 년을 돌아보고 새해를 계획하기 때문에 마음이 바쁩니다. 정신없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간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주님은 심판의 주님으로 다시 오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나 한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열매를 맺었는지 주님이 판단하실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깨어 있어야 하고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올해도 작년처럼 특수한 상황에서 대림절을 맞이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은 전혀 줄어들질 않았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백신을 맞으면 잦아들 줄 알았는데 확진자는 더 늘어납니다. 지금 서둘러 삼 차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늘어나서 병실이 부족합니다. 사망자도 매일 늘어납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모든 것이 위축되는 상황입니다. 교회도 최소한의 모임으로만 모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다시 오실 이 주님 앞에 무엇을 준비하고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주님은 다시 오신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반드시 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주님이 속히 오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금방 다시 오겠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반드시 다시 오겠다 이런 뜻입니다. 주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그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갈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깨어 있어야 하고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 말씀 바로 앞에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의 삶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네 가지를 두 가지 선과 악으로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불의와 더러움이고 의로움과 거룩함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때 일어날 일을 말씀하시면서 모든 사람은 양과 염소로 구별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명확하게 구별됩니다. 천국과 지옥입니다. 양과 염소입니다. 선과 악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은 성경의 마지막 장입니다. 이십일 장부터 새하늘과 새 땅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새 예루살렘을 묘사하는데 이 이십이 장 마지막 장에는 생명수 강이 나오고 생명나무에서 맺는 열두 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다시는 저주가 없고 밤이 없으며 구원받은 성도들은 세세토록 왕노릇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불의와 더러움에 빠져 사는 사람은 그것을 누리질 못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은 심판의 주님으로 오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의로움을 얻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가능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만이 우리의 죄를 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믿고 내 입으로 고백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의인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자격입니다. 죄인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거룩이라는 말은 죄가 없다는 뜻입니다. 죄를 가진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을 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죄인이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섰을 때 자신의 죄가 드러납니다. 나는 이제 죽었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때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핀 숯을 그의 입에 갖다 댑니다. 이게 환상 중에 보이는 겁니다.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그 소리가 들립니다. 이사야가 이 영적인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이사야가 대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응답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자기가 죄인인 것을 제일 먼저 깨닫습니다. 천사를 통해 그의 죄가 사해지는 경험을 한 후에 그는 선지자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죄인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씻음 받는 이 영적인 체험이 있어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의로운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불의를 행하는 자는 계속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계속 더럽게 살도록 내버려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다시 오실 주님이 심판의 주님이신데 오늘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내가 의로움과 거룩함으로 살아갑니까? 아니면 불의와 더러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이 의로움과 거룩함이 아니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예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질 못합니다. 새 예루살렘에 입성하지를 못합니다. 그렇다면 왜 주님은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하게 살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게 살라고 말씀을 하실까?
마지막 때일수록 불의하고 더러운 삶이 거룩하고 의로운 삶으로 돌이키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점점 더 전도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재미있는 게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는 여름 성경학교를 하면 그 동네에 있는 아이들이 다 모였습니다. 교회만큼 재밌는 게 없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지금은 정반대가 됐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조금만 불의하고 조금만 더럽게 살면 온갖 재미를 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 갑니다. 간통죄도 없어졌습니다. 형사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동성애도 차별받지 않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인권이라는 미명하에 전통적인 규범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에는 끝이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의 주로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로움과 거룩함으로 살지 않으면 결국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를 씻음 받아 거룩하고 의로운 백성으로 주님을 맞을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예비하신 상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떤 자세로 주님을 기다려야 할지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는 허탄한 신화를 붙잡고 살았습니다. 가끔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 연못의 물을 움직이면 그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는다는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은 제일 먼저 들어갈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주님은 그를 보시고 말씀하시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실 때 그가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갔습니다. 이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 병 고침 받은 사람에게 묻습니다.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것은 옳지 않다. 그가 말합니다. 나를 낫게 한 사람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했다. 그 사람이 누구냐? 고침받은 사람이 말합니다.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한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미 그 자리를 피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성전에서 그 사람을 다시 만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때 이 사람이 좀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는데 유대인들에게 가서 말합니다. 나를 고쳐준 사람이 바로 예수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때부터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날 사람을 고쳤다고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 말씀을 듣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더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안식일을 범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친아버지라고 해서 하나님과 자기를 동일하게 삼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하고 아들을 같다고 말하니까 유대인들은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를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자신이 누구인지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모든 능력은 아버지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이걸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께 전권을 주셨어요. 모든 걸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예수님이 하시겠습니다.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직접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하는 권세를 예수님께, 아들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는 예수님도 공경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공경하지 않으면 아버지를 공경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맞아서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다리는 그 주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이 전권을 주신 분이에요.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대신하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의로워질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죽은 자도 살리신다 그랬죠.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보혈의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성도의 삶은 주님을 기다리는 삶입니다. 근데 내가 기다리는 대상이 누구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면 여러분의 기다림은 헛된 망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주님, 하나님께서 전권을 맡기셔서 우리를 구원하는 분이심을 분명하게 깨닫고 이것을 여러분의 입으로 고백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다시 오실 주님은 심판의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심판받지 않으려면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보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은 심판의 주님으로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판받지 않으려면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오늘 본문은 주로 하관 예배나 화장 예배 때 사용하는 말씀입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에 보면 죽은 사람의 부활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주께서 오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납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은 아직 임하지 않았습니다. 미래에 있을 일입니다. 앞으로 주어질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때는 바로 지금이에요. 죽은 자들이나 살아있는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예수님의 재림은 미래에 있을 일이지만 우리가 영생을 얻고 심판에서 구원받는 것, 현재적인 사건이에요. 지금 구원받아야 됩니다. 지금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오늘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맞아 여러분의 귀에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이 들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납니다. 이 땅에 살아있던 모든 사람은 다 부활합니다. 죽었던 모든 사람은 다 부활해요. 예수 믿고 죽은 사람만 부활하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살았던 모든 사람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살다가 갔습니까? 그 모든 사람이 다 부활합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세요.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 주님의 음성을 듣는 모든 사람이 다 부활하는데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어떤 삶을 살았느냐, 선한 삶을 살았느냐, 악한 삶을 살았느냐에 따라서 생명의 부활이냐 심판의 부활이냐 나누어진다는 겁니다. 생명의 부활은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사는 최종적이고 영원한 삶이에요. 이 말을 잘 이해하세요. 최종적이고 영원한 삶입니다. 생명의 부활로 나오면 그 사람에게는 더 이상 심판이 없어요. 그때부터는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천국에서 살아갑니다. 이 축복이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선한 일을 행한 자에게 주어집니다. 그럼 선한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남을 도와주고 구제하고 선행을 하는 것이 선한 일이 아닙니다. 이십사 절에 나오는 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이게 가장 선한 겁니다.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이십오 절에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자는 살아납니다. 우리 모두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맞아 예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지금 살아납니다. 지금 구원을 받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구원받지 못했다 하는 분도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영생을 얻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 했습니다. 여기서 악한 일도 뭐 사람을 죽이거나 강도짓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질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믿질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판은 말씀을 듣지 않는 데서 일어나는 거예요. 다시 오실 주님은 심판의 주님으로 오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세상 재미만 쫓아서 살아가고 있다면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는 부끄러운 얼굴을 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내가 얼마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십니까?
우리가 세상 일을 다 접어두고 주님 맞을 준비만 해서는 안 됩니다. 과거 시한부 종말론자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기다렸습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늘의 천사도 아들도 모릅니다. 오직 아버지만 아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러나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보면 주의 날이 도둑같이 이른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같이 갑자기 임하기 때문에 아무도 그날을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자의 삶에 충실하면서 주님 맞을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각자의 삶에 충실하세요. 주님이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두 사람이 함께 밭을 갈다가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는다 말씀하셨어요. 두 사람이 함께 밭을 가는 겁니다. 일하고 있다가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는 거예요. 두 사람이 함께 맷돌 갈다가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습니다. 절대 주님만 바라보는 삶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밭을 갈고 맷돌 갈면서 최선을 다해 일하면서 주님 맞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최선을 다하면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주님이 누구인가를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전권을 맡기신 하나님의 독생자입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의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주님이 누구인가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또 올해 대림절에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이 기간만큼은, 대림절 기간 사 주간만큼은 세상 소리는 귀를 닫고 뭐 대통령 누가 될지 지금 걱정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오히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예수님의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래야 영생을 얻습니다. 심판에 이르지 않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듣는 자는 살아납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옵니다. 다시는 심판이 없는 최종적이고 영원한 천국의 삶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선한 일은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대림절 첫 번째 주간을 맞아서 하나님께서 전권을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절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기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묵상하세요. 지금 우리 수요 예배는 함께 말씀을 읽고 은혜를 나누는 예배로 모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일수록 말씀에 집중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모이기에 힘써야 됩니다. 그리하여 주님이 주시는 최종적이고 영원한 천국의 삶을 우리가 이 땅에서도 누리고 장차 주님이 오실 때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